자유를 찾아 나온 탈북 여성의 인생을 담은 자유가 자유에게 묻다입니다. 북한 대기근으로 아버지를 잃고 중국에 인신매매를 당했다가 탈북자로 잡혀 북한 수용소 생활을 한 저자. 인간 이하의 끔찍한 삶을 살다 남한에 오기까지 과정을 생생히 담았습니다.
중국의 인신매매를 팔려가 어, 이십일 세기 위안부나 다름없는 생활을 했던 경험이 어, 제 인생에서 그때 시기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너무 절박했던 것 같아요. 예, 살아남아야 된다는 그런 절박함, 찬송을 부르면서 제가 거기서 많은 에너지와 힘을 얻었거든요.
북한 성도에게 전도받으며 알게 된 찬송가는 죽음이 가까웠던 순간마다 입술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수용소에서 강제 노동을 할 때 찬양은 삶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어 저자는 책을 통해 자신이 겪은 고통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탈북민에게 소속감과 위로를 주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이곳에 온 탈북민들은 정말 상처가 많은 분들이거든요. 탈북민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또 주님을 전하면서 이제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많은 평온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날라온 희망의 메시지. 바람 불고 비도 오지만 햇빛도 비출 테니 그러려니 하세요입니다. 파리에 사는 한인들을 위한 잡지 파리 지성에 기고됐던 백열한 편의 글을 모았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잖아요. 항상 비가 오고 바람만 부는 건 아니거든요. 반드시 햇빛도 비추고
일상생활에서 겪게 되는 슬픔과 외로움, 후회 등을 포착했습니다. 반복되는 생활 속 끊임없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지쳐있고 힘들어하고 아니 때로는 죽고 싶고 자살하고 싶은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그래도 따뜻함을 얻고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을 수 있지 않겠느냐.
가난한 성도들이 많은 요즘, 순종이란 단어를 버겁게 느끼는 이들에게 나는 이렇게 순종했다는 안내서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 어려웠던 경험부터 순종이 맺어준 열매를 얻기까지 사역 현장에서 겪은 진솔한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한 주간의 책이었습니다.